안녕하세요. Daehyun입니다. 통계 문제를 쭉 풀어보시니까 쉽지는 않죠. 그래서 본문에 있는 내용의 예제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학습하시는 것으로 대신하고요. 어, 그런 패턴들을 활용을 해서 이 연습 문제 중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만 별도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시험에는 예, 본문에 나온 예제 위주로 어, 언급을 하게 되니까요. 본문 내용을 충실히 풀어보시고 백 퍼센트 자기 것으로 이해가 되었다면 예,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로 구성을 하겠습니다. 다만 어, 이번 시간에 하는 연습 문제의 예, 응용이라고 할까요? 이 정도의 예, 유형은 여러분들이 직접 풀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언급을 해드립니다. 먼저 문제를 보시면 예, 오 장의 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휴대폰 대리점의 방문 고객 중에서 삼십 퍼센트만이 실제 매출로 이어지고 있고 일 인당 구매액은 이십만 원입니다. 다음 달에 오천 명의 고객이 방문한다고 가정할 때 예, 매출액에 대한 기댓값과 분산을 구하라고 하는 것이 예, 문제입니다. 앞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서요. 자, 여러분들이 어, 수식을 한번 잘 예, 떠올려 보세요. 자, 브이에이알은 어떻게 구했습니까? 네, 시그마 제곱값이죠. 즉, 이것은 엔피큐입니다. 엔피큐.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일 마이너스 피가 되겠죠. 일 마이너스 피. 따라서 그대로 대입을 한번 시켜보시면 되겠죠. 네, 오천 명입니다. 곱하기 영 점 삼이 되겠죠. 네, 삼십 퍼센트니까 그죠. 확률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칠이 되겠죠. 네. 계산을 하면은 뭐 천오십이 나와줄 것 같으네요. 천오십. 자, 두 번째, 자, 이때 우리가 이제 이엑스 값을 구해봐야 되겠죠. 기대값은 결국은 예, 평균 뮤와 일치한다고 했습니다. 자, 이 뮤는 결국은요, 엔피가 되죠. 엔피가 됩니다. 그러면 계산을 해보면요, 역시 오천 곱하기 영 점 삼 그러면 천오백이 나와집니다. 자, 이걸로 끝내시면 안 됩니다. 그죠? 자, 천오백이 나와지는데요. 자, 여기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되죠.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것은요, 이 뭡니까?
구매 고객 일 인당 이십만 원이라고 했어요. 그죠? 따라서 예, 기대 매출액에 대한 것은 이십 엑스의 값으로 구해 주셔야 됩니다. 네, 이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죠. 네, 따라서 이십 곱하기 천오백 하면은 뭐 금액이 나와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실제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예, 이십에 대한 x의 분산을 구해야 되죠. 네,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되십니까? 분산이니까요. 제곱승으로 넘어오죠. 네, 따라서 이십의 제곱승으로 나와줘야 됩니다. 그죠? 제곱승에 대한 브이엑스 값. 자, 이렇게 나와진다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십에 예, 사백 되나요? 네. 사백 곱하기 네, 천오백 되겠네. 그죠? 는 얼마? 이렇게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 육 장 팔 번에 일 번만 풀어보겠습니다. 학생들의 일일 인터넷 사용 시간을 조사를 했더니 결과 네 시간, 평균 네 시간, 예, 그 다음에 표준 편차가 한 시간이라고 어, 할 때에 일일 인터넷을 예, 일곱 시간 이상 사용할 확률 구하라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어떤 것을 활용해야 되겠습니까? Z값을 활용하셔야 되겠죠. 공식이요. 시그마분의 x 마이너스 네, 뮤를 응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시그마가 예, 일 일 기준으로 표준 편차 한 시간이네. 그죠? 일 분의 이제 구하는 x값은 칠이 되겠죠. 칠 마이너스 평균 네 시간 됐습니까? 그러면 삼이 될 겁니다. 역시 여기서 끝나시면 안 되겠죠. 자, 이 Z값이 삼에 해당하는 뭘 보고 오셔야 돼요? Z분포표를 보고 오셔야 되는 거죠. 네, Z분포표. 자, 보고 올게요. 삼 점 영에 해당하는 이 값이죠. 사구, 영 점 사구팔칠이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요. 영 점 사구팔칠. 자, 메모를 해놓을까요? 영 점 사구팔칠이 뭐에 해당하는 값입니까? 예, Z 분포표의 삼 점 영에 해당하는 값이죠. 예, 삼 점 영에 해당하는 값이 사구팔칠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항상 예, 이 정규분포표를 그려놓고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예, 용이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 Z값, 예, 그때 우리가 지금 현재 확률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즉 일곱 시간에 해당하는 Z값이 얼마란 뜻이에요? 삼 점 영이죠. 물론 이거는 예, 이것은 영이겠죠. 일곱 시간 이상 사용할 확률, 이 값이 얼마인가가 지금 질문이죠. 그러면 계산, 최종적인 계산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당연히 영. 뭐요? 오죠. 즉, 이 전체 값 영 점 오에서 Z값에 해당하는 이 값이 얼마나 뜻이에요? 영 점 사구팔칠입니다. 얘를 빼면은요, 마이너스 하셔야 되겠죠? 예, 얘를 빼면은 값이 어떻게 나와지나요? 영 점 영영일삼이겠네. 그죠? 그래서 확률은요, 백 퍼센트로 어, 백 퍼센트 단위로 표시하면은요, 얼마 됩니까? 두 단위니까요. 영 점 일삼 퍼센트 혹은 뭐 영 점 영영일삼으로 그대로 놔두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